자, 안녕하세요. 한국장기는 차다. 자, 어, 선수 귀마, 상대 후수 귀마입니다. 일단 찾기를 열고 시작하겠습니다. 상대가 원앙마네요. 원앙마기 때문에 이쪽 찾기를 열었고요. 마 올라가고요. 면포를 같이 하겠습니다. 상대가 찾기를 안 열으니까 제가 열었어요. 일단 차를 나가, 아, 병을 민다. 자, 상부터 올라가서 반대쪽 병이 나오는 거에 대한, 아, 마가 나왔어요. 아, 상대 전적이 잠깐 궁금했고요. 자, 병 달라고 가봅니다. 아, 피하네요. 자, 일단 도와주는 수를 둘 수는 없고 중포를 가보겠습니다. 중포를 상대 지금 말을 견제하는 느낌으로 가보는 거예요. 아, 안 속네. 일단 말을 올라가서, 네, 말을 올라가서, 아, 장군 오네요, 역시. 뭐 그냥 사로 대응하겠습니다. 와, 양득이다. 자, 이거 차로 산길을 막는다 해도 안 막히죠, 이게 지금. 아, 양득은 좋고, 어... 자, 제가 좀 수 좀 볼게요. 일단 그냥 할 게 없네요. 조를 쓸어서, 아, 할 게, 그래요. 그냥 조를 쓸어서 일단 턴으로 한번 넘겨볼게요. 야, 상장을 맞지 않겠다는 거죠. 상장을 맞지 않겠다. 아, 요즘 급장기가 이렇게 잘 두나요? 마가 올라가서 한 번 더 뛰면 포를 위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장기판을 좀 넓게 보겠습니다. 자, 마가 올라왔고 다음 수에 한 번 더 뛰면 포를 잡을 수 있는데, 와, 아, 자, 일단 포가, 포를 상위 잡겠습니다. 그렇죠. 지금, 어, 살을 궁중에 올리지 않았으면 포가 위험했죠. 자, 일단 포가 넘어와서 다음 수에 차를 씌워보는 게 어떠, 어떨까 싶어요. 아, 아, 아. 상이 먼저 나갔었, 그렇죠. 상이 먼저 나갔었네. 상이. 장군. 자, 마가 올라올 수 있는데, 자, 안 되죠. 마가 올라오면 어차피 병이 죽습니다. 사가 받을 수밖에 없네요. 그렇죠. 자, 여기서 차로 포달, 포 앞으로 갖다 놓으면 외통수는 아니네. 마가 있구나. 가볼게요. 어떻게 대응하는지. 아, 안전하게 가시겠다. 자, 양차를 움직인다.
양. 와, 잠깐만. 내가 이걸 본 거야? 자, 마가 지금 갖다 주면 차가 먹죠? 그리고 포가 살을 때려요. 잡겠죠? 상이 넘어가면서 양차가 걸립니다. 야, 이거 돼? 이게 이렇게 내가 이걸 본 거야? 가볼게요. 이거 될 것 같아요. 이거 잡겠죠? 지금 마가 왜 왔지? 자, 지금 제가 몇 수 앞을 본 거예요, 지금? 이거 뭐, 차가 말을 잡으면 차 죽어요. 아, 갑니다. 포사타. 이거 잡겠죠? 그렇죠. 자, 상 띄어서 양차 겁니다. 와, 내가 이걸 봤어? 양차 걸렸어요, 지금. 자, 사 먹으면서 돌진할 것 같은데 점수가 오십오 대 육십삼 점 오. 그렇죠. 잡고. 자, 오십이 대 오십 점 오. 자, 일 점 오 점 이기게 됐어요. 와. 자, 차가 돌았는데 상이 병 조를 치는 게 부담스럽긴 한데 찾기를 열리는 거거든요. 일단 차가 나가서 지금 상이 상졸타를 하고 찾길이 열리는 게 부담스럽습니다.
아, 상달라. 상달라. 자, 포가, 포가 나가서 일단 마멱을 막을게요. 지금. 자, 마가 나왔기 때문에. 자, 상이 먼저 조를 때리냐. 아, 안 쳤죠. 자, 그러면 이제 솔직히 차가, 차가 나오는 게 조금 부담스럽긴 하거든요. 상대 차를 물, 묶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차가 나오지 못하게 상이 조를 때리, 아, 양차, 양차 걸렸다. 자, 이거 양차 아니에요. 자, 이거 만약에 제 차를 잡으면 외통입니다, 이거. 자, 차가 말을 달라고 합니다. 이거 잡으면 외통이에요. 가볼게요. 이거 외통 나오면 와, 쇼쇼각이다. 아, 그렇죠. 봤네. 자, 이제 차 피하면 됩니다. 이게 왜 그 양차 걸린 게 아니었어요. 야, 나 왜 이렇게 오늘 좋은 수가 계속 보이냐? 자, 이건 잡, 잡으면 되는 거고. 아, 근데 갑자기 잡네. 아, 마가 있구나. 자, 여기에서 그러면 저는 차가 두 대니까 대차를 요청한다. 대차를 요청하면 지금 점수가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차가 없어지면 상대가 불리하니까 대차 요청, 차가 피할 것 같아요. 자, 이럴 때 포가 치고, 포가 살을 치고 궁이 잡을 수밖에 없을 때 차장을 치겠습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이거 먹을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대차 안 할 것 같아요. 대차 안 하면 차장까지는 거의, 예, 자동문이거든요.
대차 피하면 포가 살을 칩니다. 그럼 차가 걸리니까 마가 상을 못 잡아요. 지금 차가 걸렸죠? 못 잡죠? 잡을 수밖에 없어요. 포를. 자, 차장을 치고, 아, 예. 자, 해설 다시, 다시 할게요. 자, 이거 잡을 수밖에 없을 거고, 궁이 포를 잡으면 귀에부터 차장을 칩니다. 그 올라갈 수 있는 데가, 궁이 피할 수 있는 데가 위에 한 군데밖에 없어요. 그쵸? 자, 장군. 자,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차장, 지금 위에 있는 차로 장을 치면 포한테 잡히기 때문에 일단은 마에서 벗어나서 차장 한 번 더 치고, 자, 여기에서, 여기에서 차를 일선까지, 자, 일선까지 가져갔을 때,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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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가 상을 잡겠구나. 그렇죠, 그렇죠. 말 잡죠. 자, 이 장군, 이거, 이거 이제 장을 쳤을 때 마가 들어오느냐, 차가 들어오느냐 이거예요. 자, 상은 내줬고, 마가 들어오면
십 초 남았습니다.
어차피 마가 또 죽죠. 위 옆에 있는 마가. 자, 차가 들어올 것 같아요. 장군. 자, 이거 거의 차가 들어올 것 같고 대차가 하나 이루어질 것 같아요. 지금 점수가 사십 점 대 사십칠 점, 칠 점 오 점 차이인데 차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마가 하나가 공짜로 죽죠 지금. 자, 마, 그렇죠. 차가 들어오죠. 제 이상 맞았죠. 장군. 마가 잡을 수밖에 없고 이렇게 마가 하나 더 죽습니다. 자, 점수는 이 점 오 점 차이인데 이 점 오 점 차이인데 차가 있고 없고 차이가 크죠. 자, 상이 나갔고. 자, 여기에서 이제 조를, 졸이 올라갔을 때 막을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.
조를 계속 올라, 올라갑니다, 지금. 자, 병으로 잡자니 산길이고. 자, 이걸 막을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. 계속 올라갑니다. 또 올라가죠, 이거. 자, 여기서 마가 잡아도 차한테 잡히죠. 점수가 역전돼요. 아, 네. 고생하셨습니다.